이미 오볼루스 마차가 마나루스 산으로 출발했다는 걸 아시지 않습니까? 적에게 시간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 당장 출병해야 합니다.
이번 전투로 대부분의 병사들이 부상을 입었네. 무리하게 전투를 계속했다간 자칫 아군의 부대가 전멸할 수도 있어.
적이 방어진을 펼친 협곡은 아군의 주력인 석공부대가 활약하기엔 불리한 지형입니다. 저들을 협곡 밖으로 끌어내지 않고서는 승산이 없습니다.
누가 그걸 모른대? 저 협곡 안에 틀어박혀 꼼짝도 하지 않는 놈들을 무슨 수로 끌어낸단 말이야!
아이, 흥분을 가라앉히시게. 쥐새끼처럼 쥐구멍 속에 숨어있다면 놈들 스스로 거기서 기어나오게 해야겠지.
오스발트님!
샤를로트 말이 맞네. 이렇게 적에게 시간을 줘선 곤란하지. 병사들을 준비하시게. 지금 당장 적들을 공격할 것이네.
안 됩니다, 오스발트님. 부상으로 전투에 참여할 수 없는 병사가 대부분입니다. 재고해 주십시오.
이런 이런. 듀나 인경의 용맹한 군대가 이렇게 악한 소리를 해서야 쓰나. 부상병들은 어디에 있지? 어서 그것으로 날 안내하게.
보시다시피 지난 전투로 전력의 절반 이상을 잃었습니다. 이들이 회복되기 전에 다시 전투를 벌이는 건 너무 무모합니다.
폐하의 용맹한 병사들이 부상으로 신음하고 있다니 너무도 애처롭고 안타깝군. 병사, 그대는 출정 전 폐하를 위해 기꺼이 목숨을 바치겠다 서약했었지.
네, 네, 그렇습니다. 적을 앞에 두고도 부상으로 싸우지 못하는 게 너무나 원통하고 분합니다.
그렇지. 이토록 용맹스러운 병사들이 이깟 부상으로 영광스러운 전투를 수행하지 못하게 해서는 안 되지. 내 특별히 자네의 그 충성스러운 서약을 지킬 수 있는 기회를 주겠네.
이게 무슨 짓입니까?
자네는 이미 몇 번 경험해보지 않았나? 과거 비셔츠족과 싸울 때도, 버려진 요새의 나시프족을 토벌했을 때도 유용하게 사용했던 그 연금술이네. 여기 병사들의 영혼은 우리가 안전하게 보관하겠네. 이제부터 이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전투에 임할 수 있게 될 게야.
자, 뭐들 하느냐? 폐하의 병사들에게 영광을 누릴 기회를 주지 않고
당장 멈추십시오! 우리 병사들에게 이런 수법을 사용하고도 무사하실 거라 생각하십니까? 듀나 인경이 형을 절대 용서치 않을 것입니다!
<laughs> 왕국군을 파견하고도 얼마 안 되는 저 반란군 놈들에게 빼앗긴 오볼루스를 되찾지 못한다면 폐하께서 자네 상관인 듀나 인경을 용서하실 거라 보는가?
그, 그건...
이번 임무를 실패한 채로 왕성으로 돌아가길 원치 않으면 지금 당장 출병을 준비하시게. 우리를 위해 싸워줄 병사들은 여기 얼마든지 있으니 말이야.
적의 본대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이곳으로 진군 중입니다.
뭐라고? 이것들이 제정신인가? 그렇게 깨주고도 다시 동원할 병사들이 있었단 말이야? 적의 숫자는?
저 그것이 낮에 전투를 벌였던 숫자와 비슷합니다. 적의 전력이 전혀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그 사이에 원군이라도 합세했다는 거야, 뭐야? 그런 첩보는 없었잖아.
전방에 서서 진군하는 병사들의 움직임도 이상합니다. 마치 영혼이 없는 자들처럼 석궁 공격을 피할 생각도 하지 않고 진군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오스발트 경이 합류했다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떤 책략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어서 확인해 보시죠.
예, 대장.
뭐, 뭐야 이 녀석들! 도대체 몇 번을 베어넘겨야 하는 거야?
이럴 수가.
저 녀석들은 도대체 정체가 뭐야? 어떻게 저런 공격을 받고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거지?
오스발트 경의 연금술이 틀림없습니다.
오스발트 경의 연금술이라고요?
그렇습니다, 대장님. 부상 중이던 비셔츠족 포로들에게 저 수법을 사용한 걸 본 적이 있습니다. 연금술로 포로들의 영혼을 가둔 다음 그들을 조종하여 전투를 진행했었습니다. 영혼을 연금술사에게 빼앗긴 자들은 어떤 고통도 두려움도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산 것도 죽은 것도 아닌 상태로 연금술사들이 조정을 하는 대로 온몸이 다 부서질 때까지 멈추지 않고 싸우게 되죠. 아무리 급하기로서니 저 저주스러운 수법을 같은 인간에게 사용하다니.
영감, 저 괴물들은 어떻게 상대해야 하는 거요?
영혼을 가두어 저들을 조종하고 있는 연금술사들의 지팡이를 파괴해야 하네. 저들을 멈추려면 그 방법밖에 없어.
뭐야? 그럼 결국 이 방어진 밖으로 나가야 된다는 거잖아. 이대로 있으면 방어진이 무너지는 건 시간 문제고, 그렇다고 방어진 밖으로 나가자니 저들의 석궁부대가 무섭고, 이거 진퇴양난이로구만.
제가 별동대를 이끌고 적의 후방으로 침투하겠습니다. 에스테반 경은 여기 남아서 방어진을 지켜주세요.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대장? 저놈들이 뭘 원하는지 알면서 그들 생각대로 움직여주겠다는 거야?
저희들에겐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이대로 방어진이 무너지는 걸 보고만 있을 순 없어요.
저도 함께 가겠어요. 대장님은 제가 호위할 테니 너무 걱정 마세요.
이거 참, 뻔히 함정인 줄 알면서도 뛰어들어야 하다니. 영감님, 나 대장님이랑 적진 유랑 다녀올 테니 그때까지 여기 잘 지키고 있어요. 우리가 돌아오기 전에 방어진이 무너지면 우린 적진 안에 꼼짝없이 갇히고 말 거요. 그땐 정말 끝장이니까. 무슨 말인지 알죠?
잘한다, 이놈아. 여긴 내가 목숨 걸고 지켜낼 테니까 우리 대장님이나 안전하게 모셔.
지금부터 적진을 돌파하겠습니다. 모두들 절 따라와 주세요.
헬 페인트가 활성화되었습니다.
대장님, 아군의 방어진 쪽에서 불길이 일고 있습니다.
이런, 그렇게 당부했는데 방어진이 뚫린 모양이로군. 대장, 여기 이대로 있다가는 적들에게 포위되고 말아. 연금술사 부대는 어느 정도 제압했으니 어서 방어진으로 돌아가자고.
알겠습니다. 전군 방어진으로 돌아갑니다. 퇴각!
아군의 희생으로 만든 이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 전군 공격하라! 대장!
제가 퇴로를 뚫어보겠습니다. 펠리언, 어서 병사들을 이끌고 방어진으로 돌아가세요.
혼자서 여길 막아보겠다고? 부상당한 몸으로 말이 된다고 생각해?
이대로라면 방어진이 무너지고 마나로스 산까지 이어지는 길목을 적에게 내어주고 맙니다. 지금이라도 남아있는 전력을 정비하여 이 차 방어선을 구축해야 합니다. 지금 제 몸 상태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임무입니다. 펠리언, 부디 저를 대신해서 임무를 완수해주세요.
무슨 그런 약해 빠진 소리를 하는 거야? 여기서 목숨을 버리겠다고? 그게 윌로트 영주님의 군대를 이끌고 있는 대장 입에서 나올 소리야!
부관님 말씀이 맞아요. 대장님은 마지막까지 영주님의 임무를 수행하셔야 해요. 여긴 제가 남아서 저들을 막아내겠어요. 부관님, 대장님을 모시고 이곳을 빠져나가세요.
그럴 수는 없습니다. 루코만 이 사지에 두고 갈 수는 없어요.
대장님을 지켜내는 것, 그것이 제가 윌로트 영주님으로부터 부여받은 저의 사명입니다. 선대 카보샤드 무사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전 목숨을 걸고 제 임무를 수행할 거예요. 그러니 대장님도 대장님의 임무를 완수해주세요.
루코.
저 또다시 언니를 잃고 싶진 않아요. 그러니 절 위해서라도 여긴 저에게 맡겨주세요. 꼭 살아서 돌아갈게요. 펠리온 부관님, 우리 언니 잘 부탁해요.
새 포인트가 활성화되었습니다.